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새로운 중고차 리뷰 중고차 올데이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한 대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정말 국내에 따라올 수가 없는 최고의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제네시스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사륜구동 올라간 모델들 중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전국 최저가의 금액으로 오늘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면요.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뒤쪽으로는 교환이 좀 있는 차량이지만 신차 출고 이후 한 분이 꾸준히 관리한 일 위 신조 차량으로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고급 세단의 대명사인 제네시스의 차량인 만큼 안쪽으로 각종 편의 옵션들까지 기본적으로 옵션이 적용되는데 은근히 이 후측방 감지 센서 기능은 빠지는 차량들이 많거든요. 오늘 차량은 후측방 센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된 모델로 가지고 나와봤고요. 오늘도 추가 할인까지 더해져서 천만 원 극초반대에 정말 파격적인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면요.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교환 다섯 곳, 판금 한 곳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천구십구만 원, 천구십구만 원이라는 이 G 팔십 사륜 모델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이 차량 출시된 컬러로는 정말 사계절 내내 굉장히 관리가 쉬운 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 유리 쪽 모습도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한 상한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측면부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먼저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전면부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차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경정비 시기 찾아왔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뒤쪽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뒤쪽 틴팅면도 역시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에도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교환된 부위가 뒤쪽으로 몰려있지만 정말 도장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릴 텐데 역시 대형 프리미엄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좌우측으로 내장재에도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트렁크 안쪽까지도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지만 안쪽으로 부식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이 뒤쪽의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와 앞쪽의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G 팔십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차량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 같은 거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핸들 컨디션도 정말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없이 정말 핸들 떨림 전혀 없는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린 쪽에도 잔주름들 전혀 없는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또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과 제네시스 Connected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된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지원하는 모습이고, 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하단부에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굉장히 그립감 좋은 전자식 기어봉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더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과 파킹 어시스트 버튼, 카메라 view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 넘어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가죽 부분에 상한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트립창 버튼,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으로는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 기능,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 계기판 모습도 보여드리면 실주행거리 십구만 삼천팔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G 팔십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바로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역시 대형 프리미엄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armrest 쪽 바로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walk-in 시트 기능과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건데요. 바로 타고 내린 쪽에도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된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교환 다섯 곳과 판금 한 곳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천구십구만 원, 천구십구만 원이라는 정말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이 시간에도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의 김종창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